시간이라는 건 참 신기한 존재 같아요. 어릴 때는 하루가 마치 일주일처럼 길게 느껴졌는데 나이가 들수록 한 해가 한 달처럼 빨리 지나가 버리죠. 그런데 정말 무서운 건 우리가 그 시간들을 어떻게 지내왔는지 돌아볼 때입니다. 이십 대에는 나중에 돈 벌면 되지 라고 생각했고, 삼십 대에는 아직 늦지 않았어 라고 위로를 했고, 사십 대가 되어서야 그때 왜 그랬을까 라고 후회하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 시간은 되돌릴 수 없어도 우리가 앞으로 써나갈 이야기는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이라는 하루가 여러분 인생 전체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이 순간을 훗날 그때부터 내 인생이 달라졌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순간으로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자, 그 솔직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특별한 유틸리티 하나 없이 에스엔에스 인기에만 의존했었던 페페코인이 이만 천 퍼센트, 무려 이백 배 가까이를 올렸습니다. 그것도 단숨에. 이게 당장 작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이때 방송에서도 제가 분명히 시대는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가치와 기술력으로 종목을 찾는 것을 넘어서 투자 시야를 넓히라고 했어요. 페페코인 분명히 매주 로또 한 장 살 돈 만 원 한 장이라도 담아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담아놨으면 만 원으로 이백만 원 만들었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일 년 만에 페페코인과 같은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코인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페페코인에 있어서 이 코인으로 저는 졸업할 예정이고요. 아마 이 영상은 육 개월 안에 전설로 남을 거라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딱 한 번의 투자로 그동안의 모든 원금 회복과 졸업할 수 있는 경이로운 수익이 가능하다면 다시는 코인 투자에 발붙이지 않을 자신이 있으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역사적인 영상이 될 겁니다. 코인으로 큰 손실을 보셨거나 현재 물려 계신 상태로 보유하신 현금조차 부족하신 분들, 지금 알트코인들이 순환 펌핑하는 이 순간에도 나 혼자 수익을 못 내고 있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최소 세 번은 시청하실 것을 강력히 권유드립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요. 앞으로 육 개월 후 전설로 남게 될 이천이십오 년을 장식할 강신우의 코인 방송 바로 출발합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유료 멤버십 후원 요구 전혀 없는 깨끗한 코인 방송 강신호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서론 길게 끌 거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들의 통장 잔고 앞자리만 아니라 영개수를 확 늘려줄 수 있는 그 코인 이야기 지금부터 해봐야겠죠? 바로 신들의 놀이터라 불리는 밈코인이 되겠습니다. 단 한순간의 폭등으로 길어도 일주일 내에 오십 배, 백 배, 이백 배를 올리는 국내부터 해외 전문가들이 자주 애용하는 종목들이죠. 백 배, 이백 배씩 벌면서 왜 졸업을 안 했냐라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코인판에서 오십억, 백억 벌면 손 털고 나가실 것 같죠? 대한민국 일 위 트레이더로 알려진 임명 원효띠님, 추정재산이 여러분 자그마치 삼천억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 투자판을 떠났을까요? 아니요. 지금 방송을 찍는 이 순간에도 단타 투자 매매 하고 있을 겁니다. 그만큼 돈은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전업 투자자가 아니실 테니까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꼭 큰 수익을 잡으셔서 남은 인생을 아주 푸근하게 지내시길 바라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그럼 백 배, 이백 배 코인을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 먼저 왜 밈코인이 돈을 버는가부터 이해를 하고 들어가야겠죠? 밈코인은 이천십삼 년 도지코인 운동과 함께 시작된 유머성 데이터 자산입니다. 그만큼 장난으로 제작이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전문 투자기관들이 신경도 안 쓰고 관가했던 부분 한 가지는, 코인은 주식과는 다르게 인기도만으로도 그 가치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순히 유명인의 농담조로 시작되었던 이 밈코인은 점차 소셜미디어 플랫폼 성장에 중요한 기여자가 되면서 에스엔에스의 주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도지코인이 되겠죠. 현재 영화관부터 마트, 쇼핑몰까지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을 정도로 이제 코인 시장의 메이저 반열에 당당히 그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론이 트럼프 정부에게 어떤 반박을 하느냐에 따라서 도지코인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게 남아있다고 봐야겠죠. 자, 그럼 이 도지가 열풍이 일어나기 전 가격이 얼마였습니까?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당장 오 년 전인 이천이십 년 영 점 영이 달러, 우리 돈 삼 원에 해당하는 돈입니다. 일 년 만에 만 팔천 퍼센트를 올렸죠. 이게 밈코인 전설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당시에 고지식한 분들은 이게 다 일론 머스크 영향 때문에 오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망설였지만, 이 도지의 영향이 신호탄이 되어 수많은 밈코인들이 상승하게 되고, 젊은 투자자들은 일확천금을 한번 노려보자 라는 심정으로 어떤 가치나 틀에 구애받지 않고 밈코인을 구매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다음 타자로 탄생한 대표적인 예가 시바이누의 탄생이 되겠습니다. 밈코인 시장에 대한 투자자 유입을 완벽하게 굳힌 대표주자가 되겠고요. 시바이누의 출시 가격은 소수점 오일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도 안 되죠. 쉽게 말해 백 달러, 어, 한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이 정도면 뭐 한 천구백억 개, 어, 천구백억 개를 당시에 구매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 년 팔월에 출시해서 정확히 일 년 삼 개월이 흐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소수점 팔팔사오 달러, 우리 돈 영 점 일 원이 조금 넘습니다. 일 년 만에 삼천만 배, 삼천 배가 아니라 삼천만 배입니다. 이거 체감하시라고 쉽게 설명드리면 만 원만 사놨어도 삼십억이 되었다는 겁니다. 어이가 없으시죠? 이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건 삼 년 전 얘기다. 지금은 그럴 수 있는 코인이 없다. 그렇죠. 작년 사월에 출시한 페페코인, 일명 개구리 코인은 삼 일 만에 이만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백만 원을 사놨다면 자그마치 이억이 내 손에 쥐어졌다는 거죠. 이거 제 구독자분들은 지난 방송 보시면 아실 텐데 저는 페페코인으로 수익을 참 많이 올렸습니다. 그 인기에 힘입어 페페 이 점 영이 또 한 번 유월에 출시되면서 이백칠십 배를 폭등했습니다. 우리가 물린 코인들만 죽어라 쳐다보고 있는 사이에 이 밈코인 판에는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트럼프의 마가코인 오십만 퍼센트 폭등, 대선 이슈 때문에 올랐다고 생각하세요? 자, 그러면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가장 최근 바이낸스에 상장된 피넛코인, 여러분, 이 밈코인에 이만 원가량을 넣어두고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있던 한 투자자는 무려 사십일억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장 올해 벌어진 일입니다. 제가 왜 시청자분들에게 매주 로또 살 돈 오천 원, 만 원, 한 달에 이만 원씩만 밈코인을 사놓는 게 좋다고 하겠습니까? 밈코인판을 한 번이라도 제대로 보시게 된다면 제가 백 배, 천 배 얘기하는 건 정말 최소화에 얘기하는 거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실 거예요. 물론 매달 개발되는 밈코인들은 참 많습니다. 해당 개발자들도 어찌 보면 인기 한 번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 꾸준히 캐릭터를 만들어 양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선택받을 코인을 골라내는 악몽 역시 당연히 중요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얼마나 더 오를지 모르고 시간과의 싸움이 될 것이라 예측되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페페코인처럼 개미들 올라탄 코인 말고요. 그 어떤 밈코인보다 수천 퍼센트 폭등이 빠를 것으로 분석되는 종목 두 가지 지금부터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자, 첫 번째 코인, 바로 영상에 보이는 이 강아지 캐릭터를 모티브로 제작된 귀여운 코인이 되겠습니다. 바로 칠가이 코인인데 인터넷에 칠가이라고 검색하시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틱톡 트렌드의 기원으로 탄생한 칠가이 밈코인은 이천이십삼 년 아티스트 필립 뱅크스가 만든 코인으로도 유명한데요. 최근 바이럴 마케팅에 인한 폭발적인 상승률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크립토닷컴에 상장되었던 기추도 충분히 눈여겨봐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사억 사천만 달러의 인상적인 시가총액 역시 결코 무시할 수 없겠습니다.
젊은 투자자들의 열광을 받아 타고난 문화적 현상을 불러일으키는 칠가이는 크립토바루토 트렌드를 지배하는 신규 화폐로서 점점 그 커뮤니티를 확장하고 있고 금융 트렌드 확장까지 자리매김을 위하여 노력하고 있는데요. 낮은 거래 비용과 접근성이 매우 높은 캐릭터성까지 시장에서 차별되는 기술뿐만 아니라 인상적인 모습을 주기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유동성 소각이 이루어질 것으로 대형 거래소 상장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코인입니다. 아마도 이 영상은 이 코인을 위해서 제작된 영상이 아니냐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차세대 도지코인이라는 강력한 평가를 얻고 있으며 비트맥스의 창립자로 유명한 아서 헤이즈가 강력하게 낙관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다 평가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 여기까지만 얘기해도 벌써 알아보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전세계 최초로 암호화폐를 대출하고 예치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밈코인으로 유명한 종목입니다. 유동성과 보안, 더 나아가 생태계 거버넌스까지 탄탄한 종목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상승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기대 한 몸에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더리움의 이알씨 이십 토큰 표준을 따르고 있고 자체 소각 메커니즘을 통해 코인의 희소성과 가치를 높여가고 있다는 점, 캐릭터가 가장 중요한 밈코인 시장에서 개, 고양이가 당당히 대장을 자처하고 있는 만큼 고양이를 모티브로 제작되었다는 점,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 많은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코인입니다. 현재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수천만의 잠재 투자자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인 점은 밈코인의 최대 리스크인 상장 폐지 확률 또한 무척 낮다고 볼 수 있는 점도 플러스 요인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코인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모두 공유하도록 할게요. 자, 도지코인을 넘어서 엄청난 상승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 과연 무엇일까? 공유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죠? 저한테 밈 한 글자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 스팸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밈 문자를 먼저 발송해 주세요. 공일공 팔사오공 육칠칠오 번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밈 한 글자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팔사오공 육칠칠오 번 문자 밈. 간혹 문자 보내시면 뭐 종목 공유 못 받는다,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다 이렇게 댓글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적어도 제 영상, 제 채널을 방문하실 때는 언제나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 공유받아 가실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단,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에 꼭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폭등 예측 종목 공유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본격적인 코인 전쟁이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날은 더워지고 모두가 힘든 지금 같은 시기에 통장 잔고만 시원하다면 에어컨 못지않다고 생각합니다. 언제 다시 올지 모를 불장 초입 구간 준비들 잘하셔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실 수 있도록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신우였습니다.